이댕. 아, 음, 버거 더 만들어. 버거 더 만들어, 이 새끼야. 아, 불버거 만들어보자. 오랜만에 불버거. 고기를 어, 구워야 되겠죠. 고기도 한 개 태워. 불버거 만들어보자고. Fireball. Fire버거. 뭐야, 내 팔! 내 팔! 야, 이 새끼야, 내 팔! 오씨. 이 새끼야, 내 팔. 내 팔, 내 팔. 나 팔. <laughs> 어이, 뭐야. 왜 내가 이걸 짚고 있었어? 오케이. 음, 음. 자, 여기다가 이것도, 이것도 태우면, 어, 이거 태우는 동안 버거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어, 아무거나 만들어보자. 토마토도 땅, 오케이. 치즈, 치즈, 치즈. 애자식아, 치즈 넣어야지. 치즈 넣어야지, 치즈. 상추. 야! <laughs> 망했다. 왜 두 개 넣냐? 이런 젠장할. 내가 두 개 넣는 게 아니었는데. 와, 미치겠네. 에이씨. 예. 아니, 토마토 집지 마! 나 야채 싫어. 꺼져. 됐다. 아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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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Stop! Oh, no! 다 떨어졌네, 스탑! 아니, 이거 다 떨어졌어. 이거 완전 망할. 아이고, 버거 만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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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버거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가봅시다. 아, 버거 만들었습니다. 아니, 서빙판은 내가 안 가져왔나봐. 아유, 아유, 어딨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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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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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졌다. 어머나! 자자자자자. <laughs> 먹어봅니다. 먹어, 이 새끼들아. 먹어, 이 새끼들아. 아이, 먹어. Nice shot, nice shot. 어, 뭐야. 프레임 깨졌나 보네. 버려. 이거 봐요. 이거 깨졌어요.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야, 쩐다. 머리 떨어졌어. 머리 떨어졌어. 머리 떨어졌다고. 머리 떨어졌습니다. 저렇게. 오, 쩐다. 하나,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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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돈. 야. 야, 얼마냐? 백육십팔 달러? 벌, 벌써가 아니라 오늘 이백 달러 실패입니다.
아니, 사람들이 돈을 안 줘. 어이. 자, 여기 넣고요. 백칠십이 달러. 아, 졸려. 아, 좀 잘까? 아, 아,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오! 오, 당신 왔군요. 어, 탑버거네, 당연히. 아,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제가 대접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대접하게 만들었어요. 드세요. 드세요. 오늘 거예요. 뭐야! 내가 돈 많이 줄 줄 알았는데. 저기, 이봐요. 내가, 내가 정성을 다해 만든 건데. 돈을 안 줘, 왜 이 새끼야. 야! 야, 이 새끼야. 왜 돈 안 줘? 야, 너 미쳤어? 너 일로 와. 내가 정성을 다해 엄청 열심히 탑버거를 만들었는데. 뭐? 돈을 안 줘? 이 자식이 너 일로 와. 너 오늘 나한테 뒤졌어. 땡찌 너 탕 뺨치기, 어? 뒤졌어, 내 뺨치기야, 이 새끼야. 개자식. 아니, 돈 줄 줄 알았는데 돈 안 주네요. 돈 줄 줄 알았는데, 씨. 오케이, 탑버거, 탑버거. 어, 고기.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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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